안녕하세요. 양초집사입니다. 오늘은 제 유튜브 채널 처음으로 제 암울했던 과거의 인생 이야기를 풀어볼까 합니다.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냥 여러분들의 귀중한 시간에 제 몇 분짜리 영상을 투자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때는 대충 2001년에서부터 2016년 제가 태어나고 초중학생 시절의 이야기입니다. 다소 과정만 많아서 논점이 흐려지고 결론을 매듭짓는 게 서툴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저는 남들보다 이상하면 이상하게, 좀 특별하면 특별하게 태어났다고 볼 수 있겠죠. 아무튼 부모님의 사랑으로 태어났다고 보는 게 제일 좋겠죠. <laughs> 저는 아무튼 선천적인 특이점이 있었습니다. 바로 지적장애였죠. 지적장애에 대해 설명하려면 장문으로 쓰다가 시간 다 갈 수도 있으니 매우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남들보다 비교적으로 IQ가 낮고 지능이 낮다는 것입니다. 판단력, 인지력, 언변 능력 전부가 조금 뒤떨어지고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 저 초등학교 보낼 때 일부러 1년 늦게 보냈습니다. 지능이 아직은 너무 낮았기 때문이죠. 적응하기도 힘들고요. 좀 더 거슬러 올라가서 제가 초1에서 초5까지 장애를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뭔가 말하는 게 어눌하고 부족하다는 이유만으로 따돌림받고 비난받고 차별받아왔어요. 요즘이라면 몰라도 옛날에는 장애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낮았답니다. 그래서 더 심각하고 수위 높게 괴롭힘 당했죠. 침도 맞아보고 돌도 맞아보고 너무나도 순수했던 저는 저항하는 방법을 몰라 늘 도망치면서 살아왔죠. 때문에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지고 걸으면서 눈치를 보게 됩니다. 혹시 또 누군가가 안 보이는 곳에서 뒷담화를 하지 않을까 걱정하면서 손톱 물어뜯는 버릇은 지금도 안 고쳐졌어요. 이젠 다리까지 떨고 있답니다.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왠지 모를 불안감은 점점 커져가고 이게 대인기피증이란 거겠죠. 다수의 번영을 위해서 소수가 희생당하고 따돌려지는 불합리한 세상도 넌 그 무엇을 해도 아무런 도움 없이는 실수와 좌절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될 거라는 그 망할 선입견도 실패한 후가 두려워서 도전조차 안 하고 도망만 쳤던 내 자신도 전부 진절머리 났고 짜증났어요. 난 왜 이렇게 사는 걸까? 어쩌다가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변했을까? 생각했죠. 중학생이었을 때는 그냥 인류애가 완전히 사라졌죠. 사람 자체를 안 믿고 피해가고 그나마 의지하고 믿을 건 부모님과 그리고 교회였어요. 제가 모태신앙이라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교회를 다녔는데 교회만 들어가면 모든 원망과 증오심이 씻겨나가는 듯한 기분이 들더군요. 뭔가 속이 후련했죠.
교회와 비교를 했을 때 학교는 그냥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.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서 이제 중학생이고 하니 머리가 좀 커지고 생각하는 폭이 넓어지니까 궁금한 게 생기더군요. 과연 모두가 순수했더라면 차별 따위 안 받고 내 인생에 아무런 걱정 근심 없이 행복해졌을까? 이건 뭐 저의 망상이고요. 망상 말고 좀 더 과거 이야기를 하자면 가해자들을 피해 도망만 쳤던 제가 드디어 저항하는 방법을 알았다는 거죠. 어떻게 저항을 했냐? 거의 발악 수준에 가까웠죠. 장애에 대한 선입견을 어떻게 하면 벗어던질 수 있을까 하고 저는 최대한 노력했습니다. 그것이 제가 나름대로 저항하는 방법이었으니까요. 봉사활동도 많이 했고 개근상도 꾸준히 받고 제가 가능한 선에서 무리하지 않고 선행을 했답니다. 그런데도 가해자들은 인정을 안 했죠. 오히려 이타적인 제 마음을 자기네들 좋을 대로 교묘하게 이용만 했으니까요. 그때 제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고 쌈박질을 제대로 했어요. 제 안에 지금까지 참아왔던 모든 울분을 토해내듯이 서로 치고받고 때리고 싸웠죠. 그리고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아마 제가 이렇게 비슷하게 소리 질렀을 겁니다. 방관자들이건 방어자들이건 나를 조금이라도 공감해주는 놈들이 아무도 없어. 너희들 모두가 가해자니까. 난 그저 내 노력에 보답받고 인정받고 싶었을 뿐이었다고. 나같이 불쌍한 소수들에게 화풀이하는 정신나간 너희들이 내 인생을 망칠 명분은 없어. 라고 너희들이 장애인들을 차별한다면 나 또한 불건전하게 살아가는 가해자들인 너희들을 증오하고 차별해 주겠다고 결심했죠. 이것은 복수이자 제 신념이에요. 어떻게 복수할 거냐고요? 아무리 나쁜 놈들이라도 괴롭히는 걸 포기할 정도로, 아니 소름 끼칠 정도로 끝까지 쫓아가서 제 기준대로 올바르게 인성이 교정될 때까지 신념 강요를 할 겁니다. 실제로 그렇게 해본 적이 있는데 이젠 진짜로 다들 제 주변에 없더군요. 정신병원이라도 가보라는 가스라이팅도 받고. 미안하지만 나를 이렇게 만든 건 전부 너희들 때문이야. 남들은 착한 아이 콤플렉스다, 영웅심리에 찌들었다, 선비다, 유교남이다, 위선자다 하는데 너희들 멋대로 생각해. 난 신경 안 쓸게. 그래도 그건 하나 알아도 나도 사연이라는 게 있어. 사연? 애초에 인간사 새옹지마 누구나 전부 나름대로의 사연은 갖고 있는데 그 사람 한 명 한 명씩 이놈이고 저놈이고 사연 들어주면 밑도 끝도 없는 게 당연한지라 제 이야기를 듣고 오히려 저를 비판하거나 서로가 남이란 선을 확실히 지켜 중립적으로 행동하시겠지만 그냥 사연이 있다고요. 단지 그것뿐입니다. 제 인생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